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보팜스 국내산 아기퓨레 3종을 리뷰해 보려고 해요. 종류는 총 3가지로 사과 고구마 퓨레, 배 고구마 퓨레, 단호박 고구마 퓨레로 구성되어 있어요. 퓨레는 냉장 보관 시 더 맛있으며 100% 원물 무첨가 HACCP 인증된 제품이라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요. 또한 성인들도 간편한 간식으로 먹기 좋은 제품이에요. 90g씩 컵 포장으로 보관도 편리하답니다. 오늘은 사과 고구마 퓨레를 줘보려고 해요. 도하는 아직 이유식 초기 단계라 많이 먹지 못해서 소분하려고요. 소분하면서 달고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났어요. 도하는 이날 처음 퓨레를 접하는 건데 너무 많이 먹을까봐 걱정이 될 정도였어요. 첫날이니까 오늘은 요만큼만 줘보려고 해요. 달고 맛있는지 먹는 내내 웃으면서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달까봐 아기들 먹이기 걱정이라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보팜스 아기 퓨레는 설탕 없이 오로지 원물 그대로의 맛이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유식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안전하고 위생적인 음식을 먹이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럴 때 필요한 제품이 바로 요 가보팜스 퓨레입니다. 오늘은 오트밀과 함께 과연 이것도 잘 먹을지 기대가 됩니다. 처음엔 조심스럽게 맛보더니 아주 적극적으로 먹기 시작했어요. 진짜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이유식 먹은 게 처음이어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어찌나 좋으면 그릇까지 꽉 쥐고 먹을 정도였습니다. 가보팜스 퓨레는 이미 유명해서 네이버 스토어에 엄마들의 다양하고 생생한 후기가 많으니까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 확인해주세요. 아주 다 싹싹 먹었습니다.
오늘은 단호박 고구마퓨레. 당근 오트밀 미음에 퓨레 섞어서 주려고요. 확실히 퓨레랑 섞어주면 이유식 대하는 자세가 엄청 적극적이에요. 아기들 간식 및 이유식 고민하는 엄마들에게 가보팜스 퓨레 추천드려요. 12개입 구매하시면 무려 30% 할인 받을 수 있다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